당원 여러분, 저는 부산에서,
당원 여러분,
저는 부산에서 올라온 민주당 권리당원입니다.
아, 부산에서 올라온, 네.
반갑습니다. 늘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만 집회에 참석을 하다가 아, 하다가 아, 오늘 직접 찾아뵙고 함께 하고 싶어서 올라왔습니다.
아,
이곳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서는 누구보다 민주당을 사랑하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부산에서 왔어요, 부산.
어, 잠시만요. 토요일 개인 일정을 포기하고 당을 위해서 목소리를 내려온 선당후사 자세를 지닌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부산에서 기차를 타고 올라오면서 서울이 너무 멀다고 느꼈는데 이곳에 계신 여러분들을 보니 우리는 각자 사는 곳은 떨어져 있지만 같은 마음으로 가까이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최강욱 의원에 대한 징계 철회와 박지현 전 비대위원장의 출당 조치를 위한 이 촛불 집회를 지지합니다. 민주당의 주인은 민주당원입니다. 민주당원의 민심을 저버리는 정치인은 민주당의 정치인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박지현 전 비대위원장은 단 한 번도 당원들과 소통을 한 적이 없습니다. 소통을 하기 위해서 연락을 건네면 차단을 박아버렸습니다. 박지현한테 답장 받아보신 분들 계시면 손 한번 들어보세요. 없습니다. 오로지 박지현 팬카페 회원들이랑만 소통을 해왔습니다. 토론을 제안했던 다른 여성 청년 정치인에게도 묵묵부답이었습니다. 당원들과의 소통뿐만 아니라 동료 여성 청년 정치인도 배제했습니다. 그런 박지현은 다이너마이트, 그린벨트라는 이름의 청년 정치 지망생들과만 모여서 활동했습니다. 선택적이고 편파적인 소통이었습니다. 이 청년 정치인 그룹은 민주당이 잘못했다 말합니다. 검찰 개혁을 검수완박이라고 말합니다. 조중동과 국민의힘이 응원합니다. 지난 대선에서 이재명 의원을 돕지 않았던 민주당의 국회의원들이 응원하는 박지현입니다. 이 사람이 우리 민주당의 정치인이 될 자격이 있습니까? 여러분, 박지현이 자격이 있습니까? 우리를 대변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민주당을 사랑하지 않는 오로지 자신의 출세를 위한 정치를 하는 박지현을 규탄합니다.
박지현의 페미니즘에도 동의를 할 수가 없습니다. 무죄 추정의 원칙과 증거주의를 모두 위반했으며 비대위원장으로서 윤리위원회의 중립성, 독립성을 훼손했습니다. 무책임한 낙인찍기였으며 무책임한 태도였습니다. 박지현 한 명을 여성이라는 이유로 지킨다면서 또 다른 여성에게 무차별적인 혐오를 쏟아내는 것은 페미니즘이 아닙니다. 이것은 혐오이고 차별입니다.
오, 잘한다.
저는 박지현을 지지한다는 이유만으로, 아, 지지하지 않는다는 이유만으로 사공오공이랑 함께 간다는 댓글을 썼다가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자살하라는 소리까지 들었습니다.
오,
폭력적 팬덤이 바로 이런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저는 이런 박지현과 옆에서 동조하는 청년 정치인 다이너마이트와 그린벨트를 규탄합니다.
와,
이진심, 홍서윤, 박지현과 같은 메시지를 내고 있는 청년 정치인 지망생에게도 같은 책임이 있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그리고 박지현 뒤에 숨지 마십시오. 다 알고 있습니다. 당원들도 이런 사실들을 제대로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박지현 뒤에 숨지 마라. 나와라. 다 하니까.
정말 우리가 관심 갖고 지켜봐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의혹과 문제제기만으로 최강욱 의원 징계 조치를 요구했던 박지현 또한 아빠 찬스라는 의혹에 대한 윤리위원회의 징계를 받아야 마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박지현의 논리입니다. 민주당원들은 이 문제를 외면하지 않고 끝까지 목소리 낼 것입니다. 함께 해주실 거죠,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와.